루시우 젠야타면 힐 받기가 힘든데.
나 지금
우리 안 해.
바로 해보겠습니다.
응, 나도 해볼까?
자, 지금부터 이제 이겨보자.
우리 1연패 하면은, 아니 1패 하면은 연승하는데 2연패 하면 오지는 거야. 자리야 조금 늦어요.
호그 자리야. 아니, 3탱이다, 3탱.
어, 씨발.
힐 밴 30만 명.
야, 방벽 깨졌어! 우리 라인 방벽 깨졌어요.
라인 나와, 라인 나와줘야 돼. 방금 바꿔 싸워.
상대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3탱이다.
리퍼 있어야 되겠는데?
네, 파라코네.
어, 리퍼 하나 넣어야겠다. 오케이, 파라 좋아요.
일로와, 일로와.
파라 리퍼 할까요?
파라리퍼?
파라도 괜찮겠다.
저 둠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할 거면은, 아, 그래요. 아,
아, 이게 바꿨는데 이미.
둔피도 괜찮을 것 같아.
아까 바꿨으니까 그냥 이거
그래, 주방 있어잉. 라인 빨피.
라인키
라인 빨피.
다 넣었어!
어, 봤어, 봤어.
아, 근데 왜 다 날려요?
야, 너 죽였다.
내가 날렸어. 아, 진짜. 아, 쏘리, 쏘리. 아, 나 한 명 한 명만 데려가려고 했는데.
아니, 괜찮아. 그 라인 자탄 비트.
아, 나 날아가는 거 생각도 못했네. 쏘리, 쏘리.
아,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살았다.
라인 자탄 비트 빠졌어요.
라인 좋다. 라인 살았네.
인팽님 저기 그거 뭐지? 아, 앞에 방벽 싸움 해주실래요?
갈고리 빠졌어. 갈고리 빠졌어.
오케이, 나이스. 소혜 가자. 라인 빨피. 야, 이거 3대 빡세다.
리퍼야?
아니, 안 가드.
자, 나 뒤로 돌아서 갈게요.
이거 안 돼, 안 돼, 빼야 돼. 야, 하나 잡았는데?
그래 빠졌고. 아이고 씨.
야, 뒤에 자리야 빠져있어. 뒤에.
아,
오, 이 새끼 잘하네.
다시.
아, 장난 아니네.
다시. 야, 이거 3탱 해야 되냐? 오, 씨, 빡세다잉. 어, 역시 3-3이야.
어떻게 3-3 해볼까요?
33에 33이지. 아, 아까 그거 망치 날아간 거 생각을 못했네.
네, 돌진으로 다
<laughs>
돌진하면서 다 날아갔나 봐.
날라갔어요.
아, 나 뭐 생각을 못했어, 그거.
다 누웠는데.
그러니까, <laughs> 아,
라인 부좋아.
예, 방벽 갈게, 방벽.
네.
호그 부좋아. 야, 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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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까 갈게요.
우리 볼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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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야, 위도. 아, 어이없어.
우리 안 된대.
아, 저 불기타 안 죽네.
거점 쪽으로, 거점 쪽으로.
예, 거점 먹고.
대치하자.
또 위도우 자리 주지 마요.
오케이.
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나 꼈어, 씨발. 미안. 라인 볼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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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아이씨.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호그 보는 중.
호그 부좋아.
호개피.
오케이, 보는 중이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브리 브리 브리.
컷, 컷, 컷.
루시우 오른쪽 오른쪽 루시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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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어, 씨발, 3-3 존나 재밌네. 앞으로 가자.
라인 부좋아 걸어놨어.
아, 이거 또, 이거 습관 또 나오네.
나 여기서
그랩 조심하고.
야, 주방 없다. 들어가자.
그 망치 조심.
나이스 초월.
저 방벽 뛰었어요.
우리 초월이야.
오른쪽
네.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걸었어. 쟤네 초월 빠졌죠?
아.
과연 형의 운명은? 아, 살았어.
나 힐 줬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들어와.
누구야 누구.
라인, 라인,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인.
뒤에 다 넣어. 이번 씨, 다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철, 뺐어.
아, 초월 있었네?
가 그래 한 명 패 한 명 패.
또야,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브리 부좋아 브리 부좋아.
우리 볼게. 우리 볼게.
우리 부조하래.
우리 볼게.
브리 브리 부좋아.
우리 볼게.
아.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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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자리야? 오케이, 자리 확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라인 앞에 라인 좀.
자리야, 자리 안 죽는다, 자리야.
루시우 거점 루시우.
어? 어.
망치 끌었어, 망치 끌었어, 망치 끌었어.
나이스 형님, 나이스 형님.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앞으로 가자.
앞에 야타 부조화.
예, 나이스.
야, 맥클 여기 빠져있어, 빠져있어, 빠져있어. 아이고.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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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아, 먹어, 잡아, 잡아, 잡아.
야, 들어와.
브리 부조화.
방벽 채울게요, 방벽.
예, 방벽 채워.
뱅 선초월.
오케이, 내가 볼게, 내가 볼게요. 아, 그 거점에 라인이랑.
저희 갈라지지 마요. 라인.
우리 많이 날라다니는 거 아니야? 그렇지, 토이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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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자, 페카 형 비비기만 하세요.
라인 부조화.
아, 독감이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다음 딸을.
예.
어, 쟤네 3탱 안 먹히니까 맥크리를 꺼내네? 그러면 우리가 유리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맥크리 선택을 하네.
디바가 안 되나 보다. 쟤네도 우리랑
여기는 파라톤 좋지 않나?
똑같은 거야.
여기선 파라 꺼낼 수 있겠다.
그럼 오른쪽 방으로 가자. 우리 그냥 3-3으로 가보자. 쟤네 지금 대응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
오케이, 3-3으로.
디바가 안 돼서.
이거 정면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우리?
어, 파라 안 나오려나? 아, 그럼 정면 갈게.
이봐, 매트릭스가 있잖아.
나오는 거 보고.
파라만 한번 견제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먹히는구나. 정면 갈게요. 파라 안 보여.
해킹.
낙사 조심. 오케이, 가자.
어, 뭐야, 이거?
햄찌 부조화.
아, 나 끌렸어.
야.
아, 나
아,
호그 부조화.
끌렸어. 끌렸어, 끌렸어.
할 건데. 자리야, 자리야.
호그 호그 왼쪽 호그 왼쪽 방 호그 왼쪽
호구 돌아요, 호구 돌아, 호구 돌아.
호그, 야, 호그 왼쪽에
방 호그.
나이스.
있어. 호그 왼쪽에 있어.
아, 나이스.
아, 내가요. 야, 압박하자. 아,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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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다 빼야 돼, 다 빼야 돼.
아니 루시우 루시우. 아따 조심.
레킹 있어. 낙사 당할 뻔했어. 이빨 살 수 있어.
레킹볼 여기 있어. 레킹볼 여기 있어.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레킹볼 여기 있어.
자리야 자리야.
거점 자리야. 형님 그거 무시하고 와주세요.
아.
앞으로 가자, 다리로.
뒤에 레킹볼.
햄찌 부조화. 못 가요.
호그 나왔어, 호그 나왔어. 네, 알겠습니다.
햄찌 햄찌.
MC 오는 중.
나이스 낙사.
잡았고. 와, 형님.
와, 나이스.
파라 떴어. 뒤로 빼.
파라 조심 파라 조심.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파라 파라 파라.
어, 파라 때문에, 파라 때문에. 네.
안탈 때 궁 킬게.
방벽 아껴.
방벽 채울게요.
그냥 방벽 아껴, 지금.
네, 네.
야, 호기, 야, 토이야, 한 대 맞아봐. 한 대 맞아봐. 앞에 가서 한 대만 맞아봐. 오케이, 됐어.
또 맞았어.
햄찌 부조화. 저희 선초월이요.
브리 먹자, 브리 먹자.
예, 앞에 먹어, 앞에 먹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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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그만 가요, 그만, 그만.
물어 물어 빼. 가지마
그만 가,
도망가, 도망가,
가지마.
그만.
도망가, 도망가야 돼요. 멀어, 멀어.
와, 데카 형 뭐야?
이거 데카맵 아니야, 이거?
갈고리 있으니까 조심해. 갈고리 노리고 있어. 아, 아예 가지마. 각을 주지마.
지금이다.
오, 형님 대박.
왼쪽 위에 팔아주시기, 왼쪽 위에 팔아주시기.
공 아직 안 쓸게.
방벽 채울게요.
아이고.
아, 방금 잘못 들어왔다.
파라 바로 뒤에.
긁을게, 공 쓸게.
피 관리해요, 피 관리, 사일러스 피 관리.
오른 왼쪽에 파라, 왼쪽에 파라.
왼쪽 파라.
어.
확인. 아이, 나 떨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형님.
이거 궁 나온다. 파라 궁 나온다.
그냥 초월 안 쓸게요.
아, 나 방벽 깼어.
초월 칠게.
자리 날렸어, 자리 날렸어.
초월 안 쓸 거예요.
오케이.
나도 궁 안
빼자 그냥
빼자, 빼자,
쓸게.
빼자. 이거 못 이겨 못 이겨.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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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나 못 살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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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매트릭스. 오케이, 끝.
와, 씨, 못 빠졌어.
아, 살 수 있었는데.
아,
아이고.
막았는데.
나 방백도 깨졌어. 씨.
오른쪽으로 갈게 오른쪽으로. 쟤네 파라궁 없어. 괜찮아. 바로 가자 오른쪽.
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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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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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매트릭스 끝났어. 뭐야, 왜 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서로 서로 방벽 주려고.
호그 조심해, 호그 조심해.
주방 있어. 가도 돼.
석양, 못 막아, 못 막아. 막았다.
끝, 끝.
끝, 끝, 끝.
호그 보는 중.
호구 좋아, 호구 좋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필.
어, 씨발 안 보이냐?
파라만 어떻게 좀 해줘.
나이스.
나이스.
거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하나. 하나, 하나. 거점에 하나.
오케이, 아나, 아나. 개피. 호그.
어딜 가?
아, good.
어, 우리 33 연습 많이 했더니.
출발하는구만.
야, 대감이 다
아,
낙사 나이스.
했어.
와,
낙사 두 명씩 두 번 했는데.
한 5명, 6명 하신 것 같은데, 총?
이 한타에서.
와, 오졌다, 이거.
와우.
5명.
멋있네.
아니, 겐지 하면 잘할 것 같아.